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에 대해서 레슨을 어, 시작하겠습니다. 현대 테니스에서 우리 포핸드를 칠 때 많은 이야기들이 포핸드 스핀을 걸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스핀을 걸기 위해서 이론적으로는 어, 볼보다 라켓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상향 스윙을 하면은 탑스핀이 걸린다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뭐 초급 단계에서는 볼 아래에서 위로 친다고 생각할 때 보세요. 그러면은 Eastern 그립을 잡았다고 생각해요. Eastern 그립을 잡고 볼 아래에서 치면은 이렇게 공이 어떻게 돼요? 직구로 맞아 공 밑을 치니까 홈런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현대 테니스에서는 보면은 탑스핀을 많이 걸기 위해서는 이렇게 라켓을 바닥에서 이렇게 잡는 웨스턴 그립을 잡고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치기를 이렇게 초급 단계에서 많이 권하잖아요. 그게 다 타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그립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볼의 구질이 이렇게 바뀔 수도 있고요. 어, 또 거기에 맞는 스윙들이 형성되게 되는데요. Eastern 그립과 웨스턴 그립에서 탑스핀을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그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설명을 자세히 드리겠습니다. Eastern 그립을 악수하듯이 잡는 그립을 잡게 되면은 지금처럼 보세요. 스윙을 하게 되면은 볼이 임팩트 되는 순간에 이렇게 수직되게 맞고 그냥 편하게 칠 수 있어요. 편하게 날아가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플랫하게 날아가요. 그죠? 이런 스윙이에요. 웨스턴 그립을 잡고요. 웨스턴 그립을 잡고 제가 똑같이 포핸드 Eastern 그립 잡듯이 한번 쳐볼게요. 네트에 걸리잖아요. 왜 그렇게 될까요? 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왜 어, 웨스턴 그립이 Eastern 그립보다는 탑스핀을 거는데 유리한지에 대한 것이, 지금 공이 어, Eastern 그립을 잡았을 때는 공이 앞으로 똑같은 스윙할 때는 바로 날아가고, 웨스턴 그립을 잡았을 때는 네트에 걸리는 현상에서 웨스턴 그립이 이제 아래로 떨어지지만은 같은 스윙이지만 아래로 떨어지잖아요. 공이 이렇게 스핀이 걸리는 거예요. 스핀이 걸리는데 같은 스윙이니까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확인하셨죠? 같은 Eastern 그립 맞는 데서 치고 여기 잡는 데서 그대로 여러분들 치니까 공이 라켓이 어떻게 돼요? 라켓면이 이렇게 덮여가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볼보다 아래에서 친다 그랬잖아요. 볼보다 아래에서 치는 것이 탑스핀이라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은 반대로요. 어, 우리가 이제 Eastern 그립을 잡고도 탑스핀을 칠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공이 밑, 위, 위로 올리면 돼요. 공이 이 부분을 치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조금 전에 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로 치는 것보다는 굉장히 좀 불편해요. 분명히 부담감도 가요. 부담 가요. 잡고 탑스핀 칠 땐 약간 어색하다 그랬잖아요. 어색한데 이, 그러면 제가 웨스턴 그립을 잡고 Eastern 그립에서 탑스핀을 거는 형태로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그죠? 위로 올라가는 스윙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럼 똑같이 해볼게요. 지금 어떻게 돼요? 웨스턴 그립에서 보세요. 올라가는 상향 스윙을 하려고 그러니까 라켓면이 앞에 있을게요. 맞죠? 맞으면서 이렇게 올라가요. 이때 보면은, 보면은 우리가 맞는 순간에 지면에 수직되지만은 여기서 보면 약간은 각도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스핀이 이런 순회전이 걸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웨스턴 그립이 이렇게 위로 올리는 상향 스윙을 하게 되면은 쉽게 Eastern 그립보다는 볼을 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핸드 Eastern 그립보다는 웨스턴 그립이 스핀을 치는데 유리하거든요. 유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웨스턴 그립을 이해 못하면은 여러분들 저는 웨스턴 그립을 잡고 오히려 이렇게 바닥에 치는 연습, 이 연습을 시켜요. 아래로 극단적으로 이렇게 내리는 스윙. 자, 이런 스윙으로 면이 덮인다는 느낌, 면이 덮여서 아래로 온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세요. 이런 연습을 하고 스피드가 되지 않으면 안 돼요. 이 연습을 하고 보면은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반대로 극단적으로 위로 올리는 스윙을 해요. 그러니까 웨스턴 그립은 면이 이렇게 지면이 덮이잖아요. 덮여서 내려오니까 아래에 오는 바 스핀이 아래에 확실히 걸린다는 걸 여러분 느끼셨죠? 여기서 이렇게 걸리는 거를 보세요. 어? 여기서 오히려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스윙 연습. 그러면 이렇게 스피드가 낼 수 있어요. 이 스윙. 먼저 저는 반대로 오히려 이렇게 상향 스윙을 올린다는 스윙은 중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실 초보자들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먼저 스핀을 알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웨스턴 그립에서 맞는 순간에 맞고 난 다음에 손목이 릴리즈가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부분을 익히기 위해서 저는 오히려 아래로 이렇게 치는 연습, 치는 연습을 먼저 해주세요. 하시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반대로 이제 극단적으로 위로 위로 쳐올리는 스윙, 그 다음에는 올리는 스윙, 똑같이 스핀을 반대로 위로 올리는 스윙을 하면 때는 웨스턴 그립을 잡고 스윙 궤도만 지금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는 이런 스윙 궤도가 자 분명히 내려가니까 여러분들 자체가 라켓 면이 덮이니까 공이 아래로 걸리는 스핀이 걸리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위에서 칠 때는 그렇게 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면 위에서 네트 아래로 뜨는 거니까 그것도 순스핀이 걸리는 건 똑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네트 너머로 이제 다 스핀을 걸어가지고 상대 방 코트로 깊숙하게 보내려면은 볼 자체를 어떻게 해야 돼요? 라켓 면이 올라가는 각도가 상향 스윙, 수직 상향 스윙이 돼야 돼요. 이렇게 각도의 어떤 라켓이 올라가는 스윙 궤도의 각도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의 스핀의 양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웨스턴 그립은 잡으면 일단 여러분들이 다 스핀이 걸린다라는 그런 어떤 안정된 어떤 심리적인 마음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로 상향 스윙하는 스윙 궤도에 따른 어떤 그 각도에 대해서 올라가는 정도의 각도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은 탑스핀 포핸드를 칠 수 있는 유리한 그립이 어, 웨스턴 그립입니다. 코트에서 제가 먼저 말씀드린 지면을 향하여 앞 내리치는 이런 스윙과 그 다음에 반대로 위로 극단적으로 올리치는 상향 스윙을 번갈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탑스핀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가 될 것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